우리의 인생을 바다로 또는 배를 타고 가는 어떤 항해로 자주 비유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바다에서 만나는 폭풍, 비바람 같은 어려움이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돛을 달고 가든 아니면 거대한 여객선을 타고 항해를 하든 그 안에는 인생이 적절하게 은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바다를 배경으로 한 소설, 뭐 영화들이 많은 것이겠죠. 우리 모두도 삶에서 풍파도 겪고 역경도 맞이합니다. 그러나 또 이겨내며 살아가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마가복음 이 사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사십일 절까지에 나타난 이 사건은 우리에게 좀 가까이 다가옵니다. 내용인즉 하루 종일 무리들과 함께 보내셨던 예수께서 저녁이 되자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 오늘 삼십오 절을 보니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를 건너서 저쪽 마을로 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가는 도중에 광풍이 일어나고 또 배가 막 기울고 물이 이제 차게 되잖아요. 그렇게 제자들이 두려워진 것이죠. 당연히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 폭풍을 만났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성서학자인 김학철 교수는 이 시간이 일어난 때가 저녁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일을 마치시고 저녁 때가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쉴만 하신데 예수께서 건너가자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이라고 하는 시간, 그리고 바다를 배경으로 한 공간, 그 시공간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좀 특별한 상징이 있다라고 말했는데, 그것은 우리 인생이 그렇게 예수께서 가자고 하셔서 그냥 따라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고난받는 공동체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상징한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선택한 인생은 없습니다. 우리 태어나고 나니까 우리 앞에 인생이 주어졌죠. 그래서 그 주어진 삶에서 이제 각자 때를 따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모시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여전히 우리 삶엔 역경도 있고 고난도 있고 이 사람들이 갈릴리 호수에서 만났던 것 같은 광풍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함께 계셔도 풍랑은 존재한다라고 하는 점이죠. 한 두 명쯤의 화가가 이 사건을 그림으로 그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좀 그나마 유명하다고 알려진 것이 바로 렘브란트의 갈릴리 호수의 폭풍이라고 하는 그림입니다.
렘브란트는 그 풍랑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을 그려놓고 거기서 어려움을 만난 인간 군상들의 모습이 어떤지를 참 잘 그려놓았습니다. 제일 이제 이 왼쪽에 보이는, 제일 위쪽에 보이는 한 사람을 보면은 정말 이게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어떻게든 뭐 돛이라고 하나요? 저거를 이렇게든 잡아서 어떻게든 키를 잡아보려고 하는 정말 눈물겨운 노력을 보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을 보니까 저는 제 삶에서도 풍랑이 없지 않았었는데 그때 내가 스스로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했었던, 그러나 별로 그렇게 그게 잘 소용이 없었던 그것이 좀 떠올랐습니다. 옆으로 저 돛이 다 끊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우리에게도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부질없는 일이었었던 그 삶의 과거들이 많이 있었지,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아래쪽에 좀 어두워서 보이실려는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보면 멀미로 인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배멀미를 혹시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시겠지만 그거 정말 너무 힘든 일입니다. 속수무책이죠. 그냥 꼼짝없이 당해야 돼요. 그 배에서 내릴 때까지 그 고통은 그치지 않습니다. 근데 요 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놨지만 아무튼 이런 것을 보면서 이들이 얼마나 힘들었겠나 싶은 것이 그게 또 그림으로 딱 보이지 않습니까? 다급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깨웠다고 성경이 전합니다. 이 그림에는 예수님이 한복판에 앉아 계시지만 성경은 배의 고물에서 이렇게 뒤쪽으로 뭐 그렇게 그런 장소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거기서 예수께서 주무시고 계셨던 거죠. 그러니까 삼십팔 절을 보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예수님을 깨웠던 제자들의 이제 원망 섞인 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요. 아, 우리가 참 그러면 안 되지만 죽겠다는 말이 이렇게 가끔가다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저하고 아주 가까운 음, 목사가 한 분 있는데 그분은 죽겠다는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우, 정말 살겠다, 정말 살겠다 뭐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제 그 모습을 보면 정말 그야말로 말의 긍정을 이루려고 하는 안간힘을 쓰는구나 싶어서 서로 웃기는 하지만 아무튼 우리 삶에는 그렇게 진을 빼앗아가는 일들이 너무 많이 있죠. 이 그림 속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 일 앞에서 무기력한 거죠. 또 뭐 마음은 얼마나 복잡했겠습니까? 근데 저 그림을 보면 저들의 생각 또 저들의 그 태도 남일 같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예수님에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실 겁니까? 라고 하는 그 원망이 우리들에게도 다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제 이 렘브란트의 그림을 자세히 보면 그림 속에 예수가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예수는 굉장히 평온한 얼굴로 배 한가운데 앉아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경과는 좀 다르게 그린 거 아닙니까? 파도는 사실 무섭게 치고 있고요. 그리고 돛은 다 끊어졌고 이제 배가 뒤집어지기 바로 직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렘브란트는 전체 빛을 굉장히 환하게 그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혼자 그냥 생각한 거예요. 아, 아마도 렘브란트는 아무리 광풍이 불어닥친다 할지라도 예수가 요 배 한복판에 계시다고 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그 평온한 얼굴을 마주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 이제 스스로 생각해 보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맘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삼십구 절을 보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라고 말씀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지옥과 같은 상황이 완전히 천국으로 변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는 도중에 이 이제 말씀을 읽는데 그 잔잔해졌다라고 하는 것이 제 마음에 막 이렇게 물릴 듯 올라왔습니다. 제 주위에 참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목사라서 또 그렇기도 하죠. 어려운 일들을 기도를 부탁하는 분들도 있고 지금 현재 정말 정말 어려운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분들이 한 분 한 분 다 생각이 났습니다. 이 지옥과 같은 이 상황이 이렇게 잔잔하여지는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죠. 정말 살다 보면 지긋지긋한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이때에 이것을 완전히 평정시켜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능력이 저들에게 그대로 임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거니와 지금 이 시간에도 또 어, 그렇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해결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큰 기쁨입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예수께서 꾸짖으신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건 이제 명령이거든요. 이건 헬라어로 에피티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 단어는 이렇게 자연이 이렇게 광풍이 불 때 거기다 대놓고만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축귀하실 때, 귀신을 쫓으실 때도 사용하셨던 단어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하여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귀신이 그 사람을 가지고 노는 모든 것들을 일시에 해결해 주셨죠.
그런데 이제 이 같은 단어가 사용된 이유는 그렇게 귀신이 들려서 귀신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그 완전히 사망 가운데 놓인 한 사람을 향한 그 사단의 권세, 또는 이때 이런 광풍, 폭풍, 자연의 돌발 상황 이런 것을 다 이제 어떤 그 영적인 사건으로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의 권세에 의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을 에피티마오라고 해서 외치신 것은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죠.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 악한 권세를 복종시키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시는 그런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의해서 지금까지 날뛰던 광풍은 잔잔해졌습니다. 정말 기적처럼 깨끗하고 고요해졌습니다. 이렇게 어려웠다가 광풍이 잦아들었으니까 문제는 해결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은 것 같은데, 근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이게 문제 해결이 전부는 아닌가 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한다는 것이죠. 사십 절을 보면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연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 아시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삶에서 광풍과 비바람을 마주쳤을 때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다 아십니다. 그런데 뭔가를 좀 더 요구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알다는 거죠. 믿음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너희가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얘기하셨고, 그리고 또 그것을 두려움과 연결시키셨습니다. 왜 무서워하지? 무엇 때문에 무서워하니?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제 마땅히 가지고 있어야 하는 믿음이 없음에 대한 책망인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왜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을 일단 저에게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내가 두려워한다면 왜 두려워하는가? 나는 과연 믿음의 사람인가? 제가 목사이기도 하고요. 뭐 그렇다면 일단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질문을 저에게 던지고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할까 한번 생각해 본 거죠. 그러면 너 왜 두려워하니? 뭐 예를 들어서 뭐 심지어 죽음이라고 할지라도 제가 목사고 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어떤 이런 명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제가 그러게요. 제가 왜 두려워할까요? 죽어도 예수와 함께 가는 길인데 내가 이걸 왜 두려워할 일이 없는데 두려워하네요 라고 대답할 것인가? 아니면 저도 뭐 이 칠십 평생 넘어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고난, 뭐 환난이라면 많이 겪었거든요. 그럴 때 아, 하나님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이 얼마나 이게 힘든 건지 하나님 잘 모르시나요? 아시고 계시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할 건지, 아니면 왜 나만 매번 이렇게 힘든 삶이 있는 걸까요? 라고 또 그렇게 섭섭함을 토로할까? 그러니까 여러모로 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나름대로 이제 해답을 얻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해답을 얻으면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내가 해답을 얻을 수 있는 그 근거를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서 찾았습니다. 사십 절을 보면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여기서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두려워하다는 이거는 겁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겁쟁이로 표시되어 있어요. 우리가 영어에서 뭐 afraid 하잖아요. 뭐가 무섭다, 두렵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해도 이 광풍 같은 것들로 인해서 지금 배가 뒤집어진다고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께서 그 배가 뒤집어진다고 두려워하니 라고 말씀하신 건 아니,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가 두려워할 걸 다 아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가 그 배에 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과 자기에게 일어난 사건과 연결시키지 못했다는 거죠. 예수가 그곳에서 주무시고 계셨는데 이들에게는 주무시고 계신 것이 이제 좀 의심스러운 거죠. 이게 이제 얼굴을 마주하고 있어야 되는데 주무시고 계시니까 내 상황을 전혀 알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말한다면 예수님을 신뢰하긴 하지만 그게 반쪽짜리인 거죠. 거기 계시기는 하지만 그분이 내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미처 자기 삶으로 끌어들여오지 못하는 그런 거죠. 근데 이걸 가만히 보면요, 우리는 이 반쪽짜리 믿음을 가지고도 신앙생활 잘 합니다. 이들이 예수님에게 쫓아가서 우리가 죽게 된 거 모르십니까? 그러자 예수께서 광풍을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렇듯이 우리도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고 또 이런 식으로 응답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믿음이 좋다고 얘기도 하고 뭐 내 믿음을 확인하기도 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께서는 우리가 그냥 그분이 배에 계시다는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믿음, 그것만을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주무시든지 눈에 보이든지 안 보이든지 침묵하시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 배 속에는 지금 예수가 계시다. 이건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으로 얘기하면 내 삶 한복판에 예수가 계시다. 난 지금 굉장히 어렵지만 그러나 예수가 지금 계시다. 그러므로 그 예수가 계시니 나로 하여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분명하게 내가 바라보아야 할 것을 볼 수 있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분이 누구신가에 대한 그 믿음을 예수님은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에피티마오를 외치신 것은 당신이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창조주이심을 드러내시기 위한 까닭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면 이렇게 기도해서 뭐가 문제가 해결이 되고 그러면 오케이 고맙습니다 뭐 이러잖아요. 뭐 그렇게 우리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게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걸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일을 행하신 예수 자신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실 것을 요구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마가가 사십일 절에 기록을 해놨거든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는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여기에 사용된 두려움은 앞에 있었던 단어하고는 아주 다른 단어입니다. 앞에 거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무서워하는 거, 떠는 거, 겁쟁이처럼 조마조마해하는 그런 단어의 두려움이라고 한다면, 이 뒤에 단어는 경외, 두려움, 놀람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어 성경으로는 같은 단어로 되어 있어서 잘 구분이 안 가지만, 그러나 이제 영어 성경이나 그 원문으로는 완전히 다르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야 할 두려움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 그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놀람, 그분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정말 그 철저한 인식, 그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우리에게 있으면 이제 아마도 그 돌풍, 광풍, 비바람 이런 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조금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광풍으로 인한 두려움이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이제 좀 더 우리의 믿음이 본질적으로 바뀔 거라는 거죠. 사실 우리 수많은 세월 비바람 맞아 오면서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광풍이 한 번 오고 난 다음에 그치지 않잖아요. 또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매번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또 기도하고 또 응답받고 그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이기는 한데, 그러나 그때마다 이제 지치기도 하고 또 이, 이 일이 생겼구나라고 해서 탈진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 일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예수시라는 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인생, 그리고 그 인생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우리에게 닥쳐오는 온갖 비바람에 대한 담력 그리고 탄력성이 생깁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번 노심초사하고 매번 동동 발을 굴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비바람을 그치게 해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믿음보다는 이 비바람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신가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근데 이 두 개는 굉장히 다르죠. 매번 필요할 때마다 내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에 머무는 게 아니고 이 모든 것의 원인이시고 근본이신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아는 것은 정말 아주 다른 거 아닙니까? 유대격언에 자식에게 고기를 잡아주기보다는 고기 잡는 법을 가르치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렇듯이 우리에게 예수는 고기를 잡아주시는 분이 아니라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시는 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을 넘어서서 그분이 그분 자체가 나의 모든 필요가 되는 그 단계, 그 경지로 가야 한다는 거죠. 제가 이제 이 질문을 저에게도 던지면서 한번 생각해 보았다고 했는데요. 사실 우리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라고 뭐 찬양도 하고 또 그렇게 고백도 하고 그렇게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을 때 참 삶에서 그런 모습을 잘 보이지 못합니다. 이것은 저에 대한 이제 고백이기도 한데요. 제가 굉장히 두려움이 많은 사람입니다. 노심초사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나한테 생기는 문제, 어려움, 환난, 그게 내가 두려운가 라고 생각해 본 거죠. 그 문제 자체가 두려운 것이라기보다는 그 문제로 인해서 나에게 닥칠 일들이 두려운 것이죠. 뭐 큰 부자가 아니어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만족하며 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가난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가난이 닥쳐옴으로 인하여서 마주할 고통이 두려운 거죠. 그 고통은 어떤 고통인가 한번 생각해 보니 내가 인정받지 못할까 봐 두려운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인 거죠. 가난으로 인해서 혹시 수치를 겪게 되면 어떻게 하나, 자존심의 하락을 겪으면 어떡하나, 이런 것에 대한 두려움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빼앗길 것 같은, 잃어버릴 것 같은 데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참 부족한, 짝이 없는 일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이제 제 나이쯤 되니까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아픕니다. 근데 그 질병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로 인해서 이제 사람들과 단절이 될까 봐 두려운 거 아닌가 싶은 거죠. 그리고 더 이상 내가 이 질병 때문에 제대로 된 사람 노릇 하지 못할까 봐 그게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질병이 두려운 게 아니라 그 질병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두렵다는 거죠. 우리 알츠하이머보다 암이 더 낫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은 그만큼 알츠하이머가 가져오는 인간 존엄성을 파괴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문제는 그 문제 자체가 아니라 그로 인해서 내가 뭘 빼앗길까 봐, 또 내가 아주 세속적으로 말하자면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지는 비참한 그런 존재가 될까 봐, 그래서 두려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근데 이 모든 것으로부터의 자유, 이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될 수 있는 것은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 어떤 경우라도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우리 하나님에 대한 놀라우신 사랑, 그분에 대한 경외하심, 그게 우리에게 있으면 그 문제가 우리를, 그 문제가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것까지 우리가 끌려내려가지 않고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게 우리의 삶에서 자꾸 경험되어져야 되는 것이 더 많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문제가 생겼을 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죠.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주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순간순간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거죠.
하나님 사랑함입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확신 안에 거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은 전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우리가 뭐 아이들을 길러보면서도 알 수 있는 것이 사랑을 많이 받은 아이들은 세상 일에 대해서 별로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부모를 향해서는 참 신통한 마음, 기특한 마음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일에 별로 그렇게 크게 거리낌이 없어요. 아, 이런 일이 있어도 내 아버지가 있어. 내 아버지가, 내 부모가 나에게 함께하고 있어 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잘 버텨내는 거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랑받는 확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스도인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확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바라시는 믿음은 이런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살면서 맞이하는 여러 가지 광풍이나 비바람에 대해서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광풍은 옵니다. 비바람은 계속 옵니다. 그러나 안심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탄 배에 예수가 계시다니까요. 예수가 앉아 계십니다. 렘브란트가 그려놓았지 않습니까? 평온하신 예수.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그 배가 뒤집어질만 하면 그분께서 그 모든 바람을 잔잔하게 하십니다. 이보다 더 큰 안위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삶에 닥치는 두려움, 이것은 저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엉뚱한 것에 헤매서 두려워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 대신 예수께서 그 바다를 꾸짖으셨을 때 그 위험에 대해서 우리의 눈길을 돌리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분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구원주이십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입니다. 그 만왕의 왕이 내 아버지가 계셔서 내 삶에 함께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을 하찮은 존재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저 내 문제만 해결해 주는 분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수학은 정말 모릅니다. 정말 몰라도 너무 모릅니다. 그래서 수학 잘하는 사람이 좀 부럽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미적분 같은 거 정말 저는 골치 아프거든요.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나한테는 정말 골치 아프고 어렵고 막 힘든 이런 미적분이지만 아인슈타인에게는 미적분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툭 하면 아인슈타인에게 미적분 풀어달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봤다는 거죠.
예수 믿는다는 건 엄청난 사건입니다. 믿음이란 놀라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떤 것을 놀라나요? 어떤 것을 기적을 이루어 주셨을 때, 사건을 해결해 주셨을 때 놀라는 것이 아니라 그분 그 자체로, 아, 경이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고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놀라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목사라고 하면서도 또 믿는 자라고 하면서도 이렇게 툭 하면 두렵다 그러고 믿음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아 그래, 이거는 내가 공부를 안 하면서 또 크게 창피해 하지 않는 아이와 다를 게 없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벗어나야 되겠죠. 마태, 마가, 누가가 이제 세 사람이 다 공히 이것을 기록해 놨는데, 이 믿음에 대해서도 마태는 믿음이 작다고 했고요. 누가는 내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그렇게 기록해 놨고요. 오늘 마가는 믿음이 없다고 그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믿음이 작은가? 믿음이 없나? 지금 내 믿음이 어디에 있다고 말할 수 있나? 그래서 믿음이 없기도 하고 작기도 하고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드러나지도 않기도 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고려해 봐야 되죠. 믿음 없음을 자랑하지 마십시오. 믿음 있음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사십일 절은 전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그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삶에 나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비바람 몰아칩니다. 또 올 겁니다. 그리고 또 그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서 그것 때문에 연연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이가 내 삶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향한 경외심이 고취될 수 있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저 내 삶에 귀찮고 부담스러운 일, 내가 피하고 싶은 일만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이기적인 신앙에서 이 삶 한복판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온한 얼굴과 오늘도 마주할 수 있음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이 아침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인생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요 주어진 인생이지만 이 삶의 주인은 예수이시고 또 이 삶의 이 항해 가운데에서는 예수께서 주인이 되셔서 모든 키를 돌리십니다. 하나님, 예수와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하시고 그 예수가 누구신지 참으로 놀라며 경외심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부으시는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충만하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